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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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No Proper Nickname입니다.
오, No proper nickname.
간단하다.
현재 테라 회장을 맡고 있는 이름은 이현규라고 하고요. 이번에 정기전에 제이드라는 rap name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테라를 벌써 네 학기째 하고 있는 권정우고요. verse one에 참여를 했는데 화장 전과 후기 때문에 많이 뭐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범으로 활동하고 있는 권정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우보다 화장 전후 차이가 훨씬 큰 <laughs> 네, 이번에 두 학기째인 강신재입니다.
영어 영문학과 팔 거리에서 랩으로 마지막 verse로 참여하게 돼서 당신 에코 현 이로아라고 합니다.
국제학부 이일학 권순석이고 아인테라비전에서 프로듀서 겸 플레이어를 담당했습니다.
경영학과 이일학번으로 재학 중인, 아 지금은 휴학 중인 김수정입니다. 텐 레비테이트에서 훅을 맡았고요. 세이렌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휴학하고 있고요. 이피 어떻게 준비할까 구상하면서 혼자 알바하고 있습니다.
저는 군 복무를 하고 있고요. 테라 친구들과 함께한 compilation 느낌 앨범도 기획을 하고 있고,
지금은 씨피에이 준비하고 있고 빨리 끝내고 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리액션 하신 오비 선배님 중에 한 명이 거리 출신인데, 아, not street, from the streets가 아니라 뭐 몽글몽글 하면서도 되게 디스를 잘 박아서 되게 좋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사운드 클라우드에서 들었던 게 이제 세븐 시즌 세븐의 이제 Freako라는 노래인데 어, 픽시님 verse 듣고 오, 대학교 힙합에서 이런 걸 한다고? 테라? 나중에 고려대 만약에 가게 되면 무조건 들어가야겠다.
저번 시즌이었나 이제 너희 군대 나가라 못해자면 너네 리암케이는 이미 갔더라고 하는 게 있는데 긁히진 않았는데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디씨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네, 음악 열심히 하면 좋겠어요. 화이팅!
지난 시즌 때 이제 연대분에서 시리아 뭐 미야오미야오 어쩌고 하면서 그 라인이 있었는데.
아, 진짜?
어흥 어흥으로 바꿔달라고 합시다.
네,
정정하는 걸로.
정정해주세요.
음.
저는 뭐 RYU 좋아해서 딱히 긁히는 건 없어요.
제가 녹음 테이크를 세봤는데 제가 천백이십 번인가를 녹음했어요.
거리가 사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연고티비랑 이제 민민민우 님이랑 같이 했던 컨텐츠이기 때문에 유튜브 하는 분들이 다르긴 다르구나.
민민민우. 그래.
사실 막판에 실제로 녹음 당일날에 빠꾸를 먹고 그날 이제 동방에 와서 프리스타일을 이제 딱 네 번 해서 네 번을 이렇게 짜깁기를 해서 만든 게 지금 verse거든요.
전적대가 연세대와 굉장히 가까이 있는 이화여대여서 정준벌이라고 나와 있는 그 장면도 그렇고 이화여대와 관련된 얘기들이
이 뮤직비디오에 이제 비둘기 탈을 쓴 사람이 나오는 씬들이 좀 있는데 잘 보시면은 그 사람들이 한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이것도 체크해 보시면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명 정도.
곡 제목이 뭐죠?
곡 제목은 Hail이라는 제목.
쓰나미?
아,
네.
오.
아,
그러면서도 그 표기는 영어로 H A I L도 같이 표기하고 있어요.
음.
에이치에이아이엘이 뭐야? 영어 영문학과 출동.
영어로, 그러니까 우박도 있고, 약- 약간 숭배하라, 약간 이런 숭배, 약간 비, 그런 비슷한 개념도 있어.
우박. 숭배하라. 와, 그럼 이 친구들은 뜻을 세 개를 의도하고 쓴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제법인데 RYU.
음,
좋아요.
와, 씨발 존나.
우와!
아, 존나 무서워 씨발.
우와!
일단 뮤비 때깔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어, 지금 썸네일만 보고 있는데 화면이 그러니까
힙하다. 차 위에 올라탄 게 멋있다.
저 차 뭐죠?
어떻게 올라갔지? 다리가 기신가?
아, 근데 이분 너무 멋있는데 여기? 차 위에 있는 거? 어, 너무
아,
너무
깐지나는데?
여기 누구지?
이거.
진짜 재밌겠다.
바로 원래.
아, 진짜 재밌겠다.
야,
느낌 있어.
언더우드인가 방금? 언더우드 분.
어, 좋다. 뮤비가 너무 멋있다.
가사 들리진 않는데.
이분 톤 되게 좋은데?
어디였지?
기영균 씨 목소리 너무 좋다.
응.
아, 근데 뮤비를 진짜 너무 멋있게 만들었다.
호호!
이게 누가 찍어준 거야, 이 친구들? 야.
넘어가는 게
어.
두 분 약간 톤깔이 비슷해가지고 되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간다.
음. 어.
테무에서 산 카티와.
누구지 그러면?
누구야?
카티 아 변식이 아니야?
아!
변식이 아니야?
아니요, 그 칼티 밈이에요.
아, 아 그런가?
아, 그러네.
그럴 수도 있겠다.
카티는
어.
고대들은 반수 아닌 씨피에이라는데?
피해야
어, 우리가 케이씨면 너희는 에이피.
오호.
어, 근데 학교에서 되게 멋있게 잘 찍었다.
오호. 아 진짜 깔끔하다. 어,
뮤비 감독이 약간 제 육의 멤버.
학교를 진짜 진짜 잘 잡았다.
살짝 레드닷 간 가사 아니야?
아, 그렇네.
여기서 전환되는 건가?
콜리웨이브 느낌으로 딱 들어오는.
어,
음. 야, 사운드가 너무 좋아.
비트도 되게 깔끔하고 좋네.
아, 레전드.
영균 씨가 톤이 엄청 예쁘다.
영균이 근데 랩 잘하셔.
영균 씨가 파트가 되게 많은 것 같네. 스틴 대 상모.
아 저번
디스가 재밌네.
어.
오.
오.
어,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
뭔가 비비 같다.
영상이 너무 예뻐. 너무 잘
발음이 되게 매력 있게 하신다, 발음을.
어.
아니 각도랑 표정이랑 다 너무 잘하는데?
와.
일단 분위기가 찢었어.
차 번호 나와도 괜찮나?
흑백으로 전환되는 게 너무 예뻐.
되게 매력 있는 보컬이시네.
음. 이야.
와, 와.
나 랩하는 거 처음 들어. 나 락하는 건 들었거든.
둘 다 됐어.
어, 그러니까.
그래, 근데 이렇게 좀 빡센 랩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또 니즈가 충족이 되니까.
어. 그치. 응.
All of my friends that you wanna beer to you wanna get a friend you better not do you tell legacy 아직 언제 널 무너뜨리기 위해 정도면 충분해 아직 말은 안돼 어제도
와. 빅백신이 진짜 좋긴 하다.
아니 근데 영상이 너무 에반데?
누구지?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어, 아.
아, 어, 되게 약간 밈이나 그런 거에서 디스 소재를 가져온 게 많네.
되게 귀엽게.
어. 아, 근데 비트 스위치가 스근해서 어, 깔끔하다.
되게 seamless해. 어, 좋은데? 너무 잘했다.
와,
Good.
그러니까 뮤비가 근데 진짜 역대 정기전 중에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뮤비가.
대박이다. 아, 진짜 잘 나왔어.
우리 진짜 잘 바꿨어.
어, 너무 잘 나왔다.
감성이.
개쩔긴 해.
음.
로크나 그냥 진짜 기성 프로 래퍼들보다도 뮤비가 더 멋있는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돈을 굉장히 많이 발랐어요.
진짜.
아, 예. 사실 그냥 프로 뮤비랑 비교했을 때 막 엄청 꿀리다는 느낌까지는 안 듦, 진짜로.
카메라 무빙이든 막 흑백으로 전환되는 거든 그 모든 효과들이 다 너무 음악에 몰입하는 데 적절히 도움이 돼요.
근데 그 특유의 연대 깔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너 디스 당했잖아요.
뭐 반수 아니면 씨피에이? 저 둘 다 했어요. 네.
뭐 그거를 겨냥하고 쓴 건 아닐 테니까.
아, 그치, 그치.
예, 사이좋게 지내시면 좋겠고.
가사 한번 가사 한번 쭉 보자.
처음부터
고려 개성 라인도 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테라 루나 라인도 너무 좋았고,
음.
테라 진로 그거
어 테라 진로 라인도
아, 맞아.
그것도 그것도 되게 그거 되게 좋았고.
너무 좋았고. 그래서 와, 이거 좀 진짜 고민을 한 흔적이 보인다.
가사를 생각을 진짜 많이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좀 뭐 punchline이 되게 좋다라고 느꼈고.
그니까.
근데
테무의 소산 카티와 힙합 모른다는 누나? 힙합 모른다는 누나 뭔지 모르겠네. 근데 이거 근데 사실 본인들끼리의 뭔가가 있겠지.
그러니까 아마 음, 어, 잘 몰라요.
우리는 오비로서는 잘 몰라요 이런 건데 어쨌든 뭐
No proper copycat이라고 하셨더라고요.
어,
기영균.
어어 어.
아 그래도 언급해줘서 고맙죠.
아, 그치.
내가 아니 내가 긁히는 라인이 몇 개 있어. Every night, Every night이라고 이제
커리님?
테라 유튜브.
테, 테라 테라 유튜브 여기 여기 링크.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
어.
그 좀 아, 아쉬운 부분이 되게 많은 곡인데 그거를 되게
근데 나 저거 이해 못했어. 동탄
동, 동탄 신도시 아재들처럼 아이에이 그냥
음, 아들처럼 아이에이비.
뭐야?
그냥 뭐, 뭐 촌스럽다는 건가?
어, 그러니까 내가 몰라.
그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뭔지 몰라 내가 이거를.
음, 약간 그냥 뭐 너희 아웃핏 별로다. 우리 약간 우리 좀 외적으로 좀 멋있는 걸 강조하고 싶은 그런 거 같아.
음, 음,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일단은 딱 들었을 때 이 곡은 기영균님 혼자 거의 솔로곡에 피처링 세 명 쓴 느낌이다.
아 인정. 어 인정.
그리고 또 이게 곡이 계속 쭉 이어지는데 모든 플레이어가 다 자기 할 거를 빵 몰아놓고 뭔가 다 너무 계속 차 있어서 지루함이란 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
아니 솔직히 어 연대 노래에 특히 이제 연대 노래가 하나의 이제 dish라고 생각을 하면 어 영균이가 살짝 킥이다. 어떻게 보면 어 완벽한 요리 의도를 잘 담았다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좀 드는 느낌. 어 그거 인정 인정이야 살짝.
야, 근데 진짜 뭐, 뭐 어두워 방시혁부터 뭐 다 나오네.
방시혁처럼 랩 요즘 다 썼다 이제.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뭐 밈이든 사회적 논란이든 다 썼는데
그니까.
그치.
좋아요.
근데 사실 재밌어 오히려 이런 게.
이게 시 적절한 가사가 돋보이네요.
어.
그 다음에 그 키 조금만 더 컸으면
음.
그건 그냥 웃긴데?
어 그거 그거는 살짝 웃겨서 좋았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내 가사 쓰는 스타일이 좀 최대한 웃기게 쓰자도 있긴 한데 그걸 좀 어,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라인 같아가지고 좀 너무 좋았어 그거는.
음,
약간 음원으로만 들었을 때랑 영상을 같이 뮤직비디오를
음,
어 차원이 다른 듯.
봤을 때랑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어.
약간 호흡이 느낌이 다를 것 같고 그래서 그만큼 전략적으로 뮤, 뮤직비디오를 이렇게 화려하게 잘한 게 잘한 것 같아요.
난 솔직히 transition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transition이 막 그렇다고 완전 개 구려요 이런 건 아니고 다 좋은데 그 사이에 너무 무음 처리되는 느낌.
의도한 것 같기는 한데 뭔가 어,
그러니까 의도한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쉬워.
음.
다음 곡 눌렀네.
음 그런 느낌. 어.
음.
사실 멤버 보고 색다른 걸 들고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 아예 밝고 기분 좋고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기대와는 다른 게 나와서 좋기도 안 좋기도 한 느낌.
음.
요즘 음악에 쓰이는 기술들을 되게 잘 쓴 것 같아. 좋은 이제 보는 음악이다.
곡을 만들 때부터도 그렇고 결과론적으로도 그렇고 겹치지 않게 각자의 개성을 엄청 잘 보여주는 게 진짜 이상적인 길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안 겹치게 정말 좋은 곡들을 듣게 돼서 너무 좋았고 얘기를 하면 음.
근데 이거 보고 뭐 고대 연대 오고 싶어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 같은 경우는 뭐지? 중학교 삼 학년인가에 처음 보고 육 년 전부터 공부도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사실상 준비한 거라고 봐서 나는 돌아보니까 참 행복한 경험이고
정말 쉽지 않은 일이면서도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기전을 진행했던 순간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다 기억에 남고 나중에 좀 돌아보고 보람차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고대생으로서의 스토리로 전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큰 뮤직비디오에서 표현할 수 있고 또 그게 제 캐릭터가 돼서 하나의 음악을 완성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게 저에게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다.
아, 되게 punchline 좋다. 고려해보라는 게 어, 옆에서 감탄했어.
<laughs> 아, 생각 안 했는데.
와, 이 사이에 라임을 박아 넣어.
다양한 또 실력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곡을 하고 무대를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 어, 나이가 들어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그런 추억일 것 같아요.
너, 너네는 이미 고대생이니까 뭐 우리의 공부에 힘듦을 모르고 기만이다 뭐 이럴 수 있겠지만 어, 아주 기만이 아니라 근데 충분히 삼 년 후, 사 년 후, 이 년 후에 이 자리에 있는 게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진짜 이 말은 꼭 해주고 싶다. 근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스카이의 위상이 막 사 년 후엔 이러지 않으면 안 되겠지?
아마 학벌주의적인 사람들이 노력해서 그렇게 안 될
이제 친한 친구들과 음악을 해서 그걸 영상으로 남긴다는 게 약간 추억으로 남는 것 같아가지고 같이 주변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볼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는 게 좀 큰 것 같아서.
아마 이 영상을 만약에 보게 된다면은 대부분이 수험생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 힙합 씬을 좋아하는 사람들일 텐데 저희는 당신들 양측에 모두 포함되는 사람이니까 네,
당신.
당신들.
너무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상, 네, 이상 테라였고요.
입니다.
네.
앞으로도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랩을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REBL.
REBL, let's go.
레버.
테라 망해라로 끝낼까요?
어, 테라 망해라 끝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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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저희 전통적인 인사법입니다.
좋아, 좋아.
회장 회장님이.
저희 저희 전통을 보여드릴게요.
테라!
망해라! 바이바이.